지금까지 노화는 피할 수 없는 자연의 순리로 여겨졌습니다. 특정 나이 이상을 살 수 없다는 건 상식이지요. 초장수 노인들에겐 일반인들과는 다른 특별한 뭔가가 있지 않을까요? 세계적인 장수 국가인 일본에서는 백오 세를 넘는 초장수 노인의 비밀을 풀기 위해서 다양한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혹시 이것이 알파 에이지를 여는 단초가 될 수 있을까요? 제가 직접 일본을 다녀왔습니다.
게이오대의 히로세 교수는 백오 세 이상 된 노인들의 집을 직접 방문하고 있다. 팔백 명이나 되는 노인들의 초장수 비밀을 규명하기 위해서다.
ダメよ。もうほんと、恥ずかしい。
그는 우에스기 할머니가 특별한 질병에 걸린 적이 없다는 사실에 주목하고 있다.
さ
히로세 교수는 백오 세가 넘은 초장수 노인들이 오히려 질병에 잘 걸리지 않는 공통점을 발견했다.
ひゃくごさいからひゃくろくさいを過ぎると死亡率が増加しないということが分かってきました。ですからひゃくごさい以上の方なんかあの不老、年を取らないとかですね、そういうものを持ってるんじゃないかっていうこと。
우에스기 할머니뿐만 아니라 초장수 노인들은 노인성 질병인 당뇨병, 고혈압 등에 걸릴 확률도 극히 낮았다.
まあ、その特徴としてはですね、やっぱり病気が少ないっていうことが一つ挙げられます。糖尿病とか高血圧とか、それからあのがんとかがやっぱり少ないという特徴があります。
어우, 저는 <laughs> 백오 세 이상 살 수 있다는 것도 놀랍지만 아프시지 않고 살 수 있다는 점이 더욱더 믿기지 않는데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렇잖아요. 나이가 들면 체력이 떨어지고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나이 들면 정말 아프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들 어르신들께서 많이 하시는데, 어, 이렇게 화면을 보니까 저분들께서 저 연세에도 불구하고 오래 사실 수 있는 비결은 정말 질병에 걸리지 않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교수님은 어떻게 보셨나요?
네, 제 생각에도 칠십, 팔십 대에 병에 걸리지 않는다면 백 세 이상 살 가능성이 높습니다. 초장수 노인들의 몸 안에 질병을 극복할 수 있는 특별한 뭔가가 있다고도 볼 수 있는데요. 얼마 전 초장수 노인들의 혈액 속에서 세포 방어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특별한 물질을 찾아냈다고 하는데요. 과연 이 연구가 보여주는 백이십 세 시대는 어떤 모습일까요? 다시 일본으로 가보겠습니다.
도쿄 장수연구소에서도 백오 세 이상 초장수 노인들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초장수 노인들에게서 이들이 찾아낸 특별한 물질은 무엇일까요?
엔도 박사 연구팀은 초장수 노인들의 혈액 속 당사슬에서 특이점을 발견했다. 삼십 대와 칠십 대, 그리고 초장수 노인을 비교한 결과 초장수 노인의 면역 조절 능력이 탁월하다는 것을 알게 됐다. 항염증 반응에 관여하는 당사슬이 눈에 띄게 증가한 것이다.
Please explain, uh, your experimental schemes and, uh, significance.
We found the drastic change of glycan structure, especially in the supercentenarian people.
And anti-inflammatory response?
Yes, yeah.
Yeah.
So we uh, speculated increase of and change of glycan might be uh, modulate the anti-inflammatory response.
Uh-huh. Mm-hmm. Mm-hmm. Mm-hmm.
당사슬은 우리 몸속 세포의 안테나 역할을 한다. 면역 기능이 적정 수준을 유지하도록 돕는 것이다. 일반적으로 나이가 들면 염증이 증가한다. 그런데 초장수 노인들에게 있는 특정 당사슬은 이를 제어할 수 있는 기능을 갖고 있다.
The regulatory mechanism is very, I think, is very highly associated with the longevity. So, uh, supercentenarian people maybe could control the immunological um, moderate reaction.
Uh-huh, uh-huh. Uh-huh. Good, good. Uh-huh. Right.